잘해보죠.
위로우, 위로우 메이커. 오, 저 뒤에 있나 본데? 거기 디바 있는데요? 형님?
에코도 있네.
어?
일리아리 아나.
어? <laughs> 오, 힐 밴 안 맞았다.
힐 밴 빠지고.
일리아리 재웠어. 창문에. 어? 힐 밴 안 들어갔네? 쟤 뭐해 저기서. 아나필.
시작해볼까?
어? 일리아리. 아이고, 밀렸네. 잠깐만, 알갈. 일리아리를 죽여버려야 되는데 저거 밀려버렸네.
뭐 죽였어. 어? 맥크리 컷.
나이스.
나이스.
나 이거 겐지 믿, 믿어봐도 될 것 같거든? 겐지가 지금 나한테 신호 보내지?
일단 믿어봐.
잠깐 밀... 좀, 아니다 아니다. 아, 나이스. 야, 야 밑에 하나 뭐야?
뭐야 뭐야. 뭐야 나 자. 야 뭐야 이거 못 밀었네?
야, 이거 비벼지네?
이거 왜 못 밀었지? 나이스. 야, 스킬 없어 얘네.
아, 먹었네?
아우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밀었어, 밀었어.
와, 나 왜 죽었냐? <laughs> 씨.
음, 순간 힐 밴 떨어져가지고.
거기 안녕.
겐지 잘한다. 일리아리 왜 이렇게 아프게 들어가냐, 딜이. 존나 다 박네. 저거 다 일리아리 딜인데? 뭐지? 여기 맥크리도 있냐, 이 층에? 저기?
맥크리는 이제 올라왔는데.
아, 조졌다, 이거.
이엠피 발동.
아, 뭐야, 미쳤다.
<laughs> 존나 아쉽다.
못 올라갔어. 미안한데, 이거?
저 새끼 나한테 올 준비하네.
영웅 죽지 않아요.
아무도 안 맞았어, 일리아리. 아이, 까비.
아 이건 잘못 들어왔다.
야, 나도 힐 줘.
미안.
어, 나이스.
와 이거 어떻게 살지? 나이스. 아니 아니 없어. 애들 없어 지금.
다 숨었네. 다 내려갔다. 다, 다 뒤로 빠졌어. 아예 뒤로 빠졌어.
오케이, 나 화물 좀 밀게. 너 위로 올라갈래?
아, 헐.
헐!
아이고. 이거 어떡하냐?
살릴 수 있나?
아, 브리한테 들켰다.
까비? 디바 디바 하면 이길 수 있냐 이거 쉽게?
모르겠는데? 그냥 해도 되는데. 네가 계속 그, 그 실수해서 그래.
<laughs> 잘한다.
어, 그냥 하면 돼. 응. 겐지궁 있으니까. 나 이거 오른쪽으로 올라가 볼게.
공격받고 있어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이거 못 사냐? 이거 오른쪽 먹혔던데 지금.
아 너무 아 이런 게 좀 늦, 늦는데 우리. 이거 그냥 죽었어도 왔으면 되는 것 같은데 왜 안 왔을까?
아이씨.
예.
야, 나도 힐을 줘. 아, 힐을 안 줘, 나는. 아니, 여기서 지금, 아, 애쉬를 왜, 살- 왜 살리고 있어?
쉬라고 한 적 없는데.
너무 멀어, 상대가. 아! 와, 이 딸피에서 궁을 키네. 아, 진짜 미친. 아, 이거 뽕검 존나 조- 잘 줬는데 이거를 왜 뒷라인을 갔지? 맥크리 안 썰고? 아,
몰라. 내가 디바 할게. 이거 안 되겠다.
아, 이거 맥 썰었어야 되는데. 맥 썰고 갔으면 됐잖아.
뭐, 뭐 가져간 뭘 한 거야?
이바 출동 준비 완료. 화물로 가시죠.
응, 응.
이상한 공인데 공 주면 안 돼.
우리 떨어졌는데? 잠깐만, 우리가 아무도 없나?
이건 갑자기 맥크리 들어서 뚜벅이질 타냐. 누가 잡으라고 이거. 어이가 없네 진짜.
너 어딨어?
아 까비!
아하, 잘 봤는데.
오씨 뭐야 이거. 나이스.
어, 힐 밴 좋아요?
천천히 갑시다. 다시 올라가지 마세요. 이 방 안에서 절로 가자. 아, 못, 아, 힐 밴 못 넣었다.
빨렸는데, 이거.
아, 이거 왜 딜러들 다 바꿔서 난리야. 아, 진짜, 씨. 아, 저기 힐 밴 들어갔으면 됐는데. 막, 막혔나, 방금. 이걸 또 죽네?
아, 모르겠네.
헤, 절대 안 죽어. 안 죽어!
윈스턴을 했어야 되나?
아니, 디바 해도 되는데 저 새끼들이 픽을 바꿨다니까. 지금 겐지 하면 되는데?
왜 뚜벅이를 했을까?
아니, 이 새끼 써는 것도 잘못 썰었어. 맥크리부터 썰어야지. 이거, 이거 내 판단이 맞, 내, 내가 딱 뻥치는 판단 진짜 개지렸는데.
뭐 이렇게 늙은이 같아. <laughs> 서치, 서칭하고.